전국에 코로나 십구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오늘 집안에서 웅크리고 앉아 있는 것이 아니고 바깥에 나가서 햇볕도 받고 또 면역력을 갖다가 기르기 위해서 바깥을 나왔습니다. 우리 모두들 바깥에 나와서 햇볕을 쬐고 운동을 해서 모두 다 코로나 십구를 갖다가 이겨내기를 갖다가 빕니다. 화이팅! <clears throat> 이제 주차장에서 여기까지가 사 킬로미터입니다. 사 킬로미터. 우리가 천천히 걸었으니까 한 오십 분 걸렸겠지요. 그 주위가 전부 다 <clears throat> 갈대가 쭉 있고, 여기는 강이 흐르고 있는데 강물도 요즘은 많이 있습니다. 날, 봄날에 <clears throat> 날씨는 따뜻합니다만 모두들 걱정을 많이 하고 있지요. <clears throat> 코로나가 기세를 지금 조금씩 꺾여진다고 합니다만 그래도 우리 모두 다 조심해 가지고 빨리 종식이 되도록 열심히 도와주고 노력합시다. 예. 아, 시원하고 좋은 날입니다. 자, 이제 정리 체조를 한번 하고 앉아서 좀 쉬겠습니다. 아, 자, 시원합니다. 예. 음.